일제에 의해 국권이 침탈당하자 국민의 힘으로 나랏빚을 갚아 경제 주권을 되찾자며 대구에서 시작돼 전국으로 확산된 국채보상운동. 대구시는 국채보상운동 기념일인 이월 이십일일부터 대한민국 최초의 민주화운동인 이이팔 민주운동 기념일까지를 대구시민주간으로 선포했습니다.
도지사님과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님 이팔 민주운동
지난해 기존의 시월 팔일에서 이월 이십일일로 새로운 대구시민의 날을 정했지만 새로운 시민의 날 선포를 사흘 앞두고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 발생에 따라 일 년이나 미뤄져 열리는 겁니다. 올해 대구시민주간 슬로건은 코로나십구 극복의 원동력이 된 대구시민정신을 되새기기 위해 K-방역의 중심 대구시민이어서 자랑스럽습니다로 정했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오늘 새로운 시민의 날을 선포하면서 우리 모두 위대한 대구 정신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무한한 자부심으로 이제 내일로 나아갑시다.
대구시민주간에는 시민의 날 기념식과 이이팔 민주운동 기념식, 국채보상 컨퍼런스, 국채보상 세미나, 다시 쓰는 이이팔 민주운동 결의문 발표 등 육십여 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문화예술회관에서는 국채보상운동 기록물 전시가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개최되고 같은 기간 이이팔 민주운동 기념사진전도 도심 곳곳에서 진행됩니다. 시민주간 기념 시민대학 특별강좌, 대구 시민정신 횃불 릴레이, 토크아워 어바웃 대구, 대구 음악 발굴단 등 대구 시민이 참여하는 온라인 기념 행사도 다채롭게 펼쳐집니다. 시민정신 따라 걷기 프로그램인 마스크 쓰고 대구 정신 찾기 이벤트, 컬러풀 혼자 운동 챌린지, 이이팔 민주운동 인증샷 이벤트 등 시민이 참여하는 체험 프로그램도 진행됩니다. 안지랑 곱창골목, 평화시장 닭똥집 골목, 이월드, 스파밸리, 대구 아쿠아리움, 앞산 케이블카 등 민간에서도 시민들에게 각종 할인 혜택과 기념품을 제공하는 이벤트에 동참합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